대대손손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때그때 세상 물정에 따라서 카카오톡 이야기도 좀 하고 공항 이야기도 좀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새로 써봤습니다. 다음, 아, 오늘 이게 War is Over라는 제목, 전쟁이 끝이 났다! 나는 왜 군인인가? 라는 제목으로 하고 있는데, 어, 사랑 노래를 쓰다 보면은 이게 그 되게 그 뭐랄까 갈증, 이렇게 막 열렸으면 좋겠다, 저 사람의 마음이, 이런 것들을 점점 목소리가 깊어지네요. <laughs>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은데, 그게 약간 오늘 부르다 보니까 리허설 때 이 북녘에다가 부르는 <laughs> 노래와도 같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어쨌든 사랑을 해야지 전쟁이 끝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다음 노래는 문지기라는 노래입니다. 제가 이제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하면은 아시죠? 열쇠 없어 못 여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하면 열쇠 없어 못 여네. 제가 중간에 가르쳐 드릴게요. 예, 원래 사랑 노래인데 김정은한테 하는 노래는 아니고요. 네, 그렇게도 뭐 오늘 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This next song is called Doorkeeper. I'm borrowing some phrases from a Korean folk song. It's about a yearning to open the door, but the doorkeeper wouldn't open because he doesn't have a key. That's really the gist of the song. So, 뭐 영어 한국말을 모르면 못 따라하겠구나. <laughs> 굳이 영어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한국 분들이 해주셔야 돼요. 숲속 어느 탑 위에 갇혀 사는 한 소녀가 있어. 무심코 길을 걸어가던 병사는 발걸음을 멈추고 자신의 몸을 한껏 낮춘 채 하늘을 바라보다가 투구를 벗어 내려놓고 외친다. 나도 그대 사랑의 성에 들어가고 싶은데 높은 성벽에 가로막혔네. 예. 어떤 대문에 들어가야 그대를 만날까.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열쇠 없어 못 여네. 지난번에 지나가던 나그네도 똑같은 말을 했어. 굳게 걸려 잠겨진 맘은 쉽게 열릴 줄을 모르고 칼을 뽑은 사내는 한껏 힘주어 두드려 보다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서서 되뇌인다. 오, 나도 그대 사랑의 성에 들어가고 싶은데 높은 성벽에 가로막혔네. 예. 어떤 대문에 들어가야 그대를 만날까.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열쇠 없어 못 여네. 벌써 다 아시네. 마지막 코러스에 제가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하면은 열쇠 없어 못 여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준비되셨죠? 하나. 문지기 문지기 열어라. 문지기 문지기 열어라. 문지기 문지기 열어라. 문지기 문지기 열어라. 문 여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예. 아마 제가 제대할 때쯤에 우리 문씨의 어르신이랑 김씨 어르신은 아니구나, 김씨 양반이랑 만나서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그때는 열쇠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